안녕하십니까. 칠월 이십일일 주사랑교회 뉴스를 시작합니다. 지난 주일 오후 예배 이후 중직자 기획위원회가 유초등부실에서 진행됐습니다. 각 기관별 중요한 소통과 주요 안건을 두고 회의가 진행된 가운데 시월 중에는 전교인 체육대회가 있을 예정으로 준비위원장의 방현석 장로를 임명하고 각 기관장 및 대청부에서 준비위원으로 수고해 주실 것을 요청했습니다. 또한 주차난을 해소하고자 순차 주차 및 지정주차 구역 설정, 오전 예배만 드리는 분들께 협조사항 등을 확정했습니다. 지난주 강단 메시지 제목은 백년의 축복, 빛의 경제와 응답이었습니다. 이삭은 그랄 땅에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여차하면 언약의 땅을 떠나 우상의 땅 애굽으로 내려갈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농사지었는데 백배, 백년의 축복이 임했습니다. 샘의 근원을 얻었습니다. 르호봇의 경제까지 왔습니다. 지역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농사기술 문제나 샘 파는 기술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환경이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사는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메시아 오실 가문입니다. 세계 복음화의 언약을 전달할 가문이었습니다. 빛의 경제, 세계 복음화의 경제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지난주 금요 기도회는 대청부 주관으로 함안 지교회당에서 진행됐습니다. 변영민 회장이 사회를, 정보성 집사가 대표 기도를 했고 박미경 전도사의 캠프 포럼 및 문혜진 전도인의 강단 포럼도 함께 이어졌습니다. 이주영 장로가 작사 작곡한 나는 망대다 찬양을 렘넌트들이 함께 부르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에어컨을 설치해 주시고 헌신하신 장로님 부부에게 감사드리고 찬양팀에게 감사드립니다. 간식을 준비해 주신 대청부에도 감사드립니다. 렘넌트 일 일 찬양학교가 처음으로 열렸습니다. 핵심 예배 참석 후 유년부 주관으로 중고등부 대청부 렘넌트들과 교사들도 함께하는 일 일 찬양학교가 열렸습니다. 이주영 장로의 진행으로 찬양의 의미와 직접 작사 작곡한 나는 망대다 찬양의 가사에 대한 포럼 후 연습을 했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부르시고 제자 삼아주셨죠.
마지막 스케줄로 음악 전문 스튜디오를 방문하여 찬양을 녹음하고 작품을 만들어 남기는 귀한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려드립니다.
매주 토요일, 금토일 학교의 주역들인 중직자들과 렘넌트들이 핵심 훈련으로 몰려오고 있습니다. 그날, 그때 그 자리에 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지난 주간에는 임금순 집사님께서 소천하셔서 목요일에 입관 예배가 있었습니다. 토요일 오전에는 발인 예배를 진행하였습니다. 참석하시고 위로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주간 집회 안내입니다. 이삼칠 화요제자 훈련이 칠월 이십삼일 화요일 덕평 알유티씨에서 있습니다. 세계 렘넌트 리더 수련회가 이십오일 목요일부터 이틀간 대구 하나교회에서 진행됩니다. 이번 주 핵심은 Remnant Day로 진행됩니다. 공지사항입니다. 오늘 오후 예배는 교구별 포럼 예배로 드립니다. 오늘 오후 예배 시 필리핀 현지인 초청을 위한 더블유알씨 예물 드리는 시간이 있습니다. 세계 렘넌트 리더 수련회 차량 출발 안내입니다. 이십오일 목요일 오후 두 시에 출발하며 김정현 중목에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금요기도회는 찬양팀 주관으로 진행되며 렘넌트 대회를 위한 기도 시간을 가집니다. 세계 렘넌트 대회에 참석하는 분들을 위한 메시지 전달 시간이 있습니다. 다음 주일인 이십팔일 오후 두 시에 사 층 유초등부실에서 모여 담임 목사님이 말씀을 주실 예정입니다. 대회 참석자는 전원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주사랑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